우리 가족은 아빠의 직장이 옮겨지게 되면서 원래 살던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됐다. 부모님이 말씀은 안 하셨지만 언니랑 나는 우리 집 사정이 안 좋아졌다는 건 알고 있었다. 그래서 집이 많이 허름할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과 달리 꽤 괜찮았다. 언니, 집이 별로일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다. 이 집이 싸게 나왔대. 근데 싸게 나온 이유가 예전에 이 집에서 화재가 한번 났는데 그때 그 집에 한 명 죽었다고 하던데? 그 뒤로 여기 오는 사람들마다 집안에서 귀신 같은 거 본 사람도 있다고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오기를 꺼리나 봐. 언니의 말에 살짝 찜찜했지만 당시 난 교회를 다니고 있어서 귀신의 존재를 믿지 않았다. 무엇보다 우리 사정에 꽤 괜찮은 집을 구한 것 같아 다행이라 생각했다. 그리고 그날 밤, 아직은 낯설은 환경이라 그런지 한참을 뒤척이다 겨우 잠이 들려던 그때 어디선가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무슨 소리인지 궁금해져서 눈을 떴는데 불에 탄 듯한 모습을 한 남자아이가 방 한쪽 구석에서 울고 있었다. 누가 봐도 사람이 아닌 듯한 모습에 난 바로 눈을 감았고 속으로 주기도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얼마나 외웠을까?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주기도문이 효과가 있었나 싶어 다시 눈을 떠보니 이번에는 그 애가 울지 않고 날 쳐다보고 있었다. 그리고는 그 애는 내 코앞까지 와서 주기도문을 거꾸로 외우기 시작했다.
림툰.